네, 안녕하세요. 나노섬유 마스크 개발을 위한 나노섬유의 양산화 제조 기술을 소개해드릴 전북대학교 기계설계공학부 박찬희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에 앞서서 제가 연구하고 있는 그 내용에 대해서 먼저 간단히 소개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전공은 원래 기계 시스템 제어공학 관련된 전공을 하고 있었고, 더불어서 재료과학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 두 개의 학문 영역에서 서로 만나는 이 교차점에서 새로운 아이디어들이 많이 창출되고 있고 관련된 연구 등을 많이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주로 하고 있는 연구는 나노섬유 기반의 2D부터 3D nanofiber, 그 외에 어떤 이런 지지체를 활용한 하이드로젤, 그리고 약물 전달, 바이오 센서, 그 외에 이제 aligned nanofiber라든지 Aligned nanofiber라든지 3D printing 기술을 활용한 지지체 개발, 그 외에 cancer therapy, metallic implant에 관련된 연구, 더불어서 나노 입자에 관련된 연구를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미세먼지 필터라든지 감염병 예방용 마스크, 나노 마스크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내용은 novel한 새로운 functionally grade된 nanomembrane이 제조가 가능한 전기방사 시스템에 대한 소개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그림은 제가 설계했던 로봇을 이용한 새로운 전기방사 시스템 전체적인 overall schematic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노즐을 통해서 노즐의 각도 조절을 통해서 새로운 나노섬유의 morphology를 제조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로봇 시스템이 함유된, 결합된 새로운 전기방사 기술을 이용해서 보시는 것처럼 한 번의 제조 공정에서 microfiber부터 nanofiber까지 한 공정에서 functionally grade된 nano membrane을 제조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확보할 수 있었고, 이와 더불어서 다양한 컬렉터 기술을 활용해서 어떤 일정한 패턴화된 방향으로의 나노섬유를 정렬하거나 아니면은 3D 지지체를 개발하는 연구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개발된 시스템 기반을 활용해서 보시는 것처럼 주로 하고 있는 거는 이런 fine한 나노섬유가 randomly non-woven된 freestanding nanofiber 매트를 만들 수도 있고, 또 하나는 다음과 같이 이런 비드 형태를 통해서 약물을 전달할 수 있고 약물을 많이 포매할 수 있는 비표면적 대비 많은 양의 약물을 포매할 수 있는 그런 bio membrane을 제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bio membrane은 주로 이제 그 비혈관용 약물을 담지할 수 있는 담도용 스텐트 혹은 식도용 스텐트 등에 많이 활용을 하는 연구를 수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술들은 다양한 특허를 통해서 확보를 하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투명도가 높은 나노섬유를 높은 정렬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그 lab scale뿐만 아니라 양산 스케일에서도 확보할 수 있는 기술을 학교에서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앞서 보여드렸던 그런 나노섬유가 일반적인 이런 랜덤하게 non-woven돼서 적층되는 거가 일반적인 나노섬유 매트의 표면 분석인데요. 표면층을 형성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술을 활용하면 다음과 같이 굉장히 완벽하게 정렬도가 높은 나노섬유 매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렬된 나노섬유 매트는 보시는 것처럼 비정렬된 나노섬유 매트에 비해서 정렬된 나노섬유는 굉장히 높은 투명도를 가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동일한 두께 대비 높은 투명도를 다음과 같이 optical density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아무것도 없는 transparent는 0을 나타내고 있는데 랜덤한 전통적인 나노섬유 매트는 약 2.0의 optical density를 가지는 거에 비해서 저희가 정렬한 나노섬유는 1.0에서 약 0.7을 유지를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보된 기술을 다양한 바이오 지지체로의 응용을 오랫동안 연구를 하고 있었는데 최근에 저희가 이 기술을 그대로 활용해서 농산물 포장지로도 활용을 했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토마토의 어떤 유통기간을 연장하기 위해서 토마토 포장지에 나노섬유를 이렇게 버튼 형태로 부착을 하게 되면 기존의 포장 어떤 기술 대비 저희 나노섬유 매트가 활용된 그 포장지를 활용하면 12일이 지나도 14일이 지나도 상태가 굉장히 양호한 것을, 품질이 양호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 이 기술은 특허나 논문을 통해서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 포장지에도 보면은 일반적인 나노섬유가 다음과 같이 불투명한 형태를 보이는데 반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나노섬유 매트를 활용하면 투명하게 만들 수가 있고 다음과 같이 비교되는 그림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나노섬유 매트는 따로따로 두 개의 공정을 거쳐서 붙인 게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의 공정에서 불투명과 투명을 동시에 제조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확보하고 있는 최근의 기술은 이제 electro hydrodynamic 전기 수력학 jet printing 기술이라 그래서 최근에 많이 연구되고 있는 그 선행 기술인데요. 전기방사 기술을 그대로 활용을 하는데 저희가 확보하는 거는 이런 일반적인 전기방사 기술이 이런 다양한 게 whipping되는 이런 whipping area를 활용하는 거에 비해서 이 EHD 기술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stable한 Z 영역만을 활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어떤 이미지나 어떤 문자 그런 patterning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활용해서 저희가 시스템을 개발을 했고 프로그램을 같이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개발된 시스템을 printing을 활용을 하면 이 거리가 가까운 데부터 이렇게 비교적 먼 거리까지 printing이 가능하고 보시는 것처럼 일반적인 나노섬유가 랜덤하게 whipping되는 거가 아니라 direct jet을 이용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이런 프로그램으로 디자인된 이런 꽃무늬 모양을 그대로 printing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기술을 활용해서 저희가 Proof of Concept, prototyping을 만들어 봤는데 보시는 것처럼 어떤 원통형의 지지체, 그 다음에 격자형 lattice 타입의 어떤 지지체 등을 만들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런 다양한 형태의 어떤 문자 그리고 어떤 형상을 바로바로 printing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실제 로봇을 활용해서 EHD, Electro Hydrodynamic Printing 기술을 이용해서 printing하는 것을 보여드리겠고요.
네, 확인할 수가 있었고, 보시는 것처럼 이런 2D, 3D의 어떤 지지체, 격자형 지지체를 만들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이런 구형, 구배가 있는 이런 원통형의 구배가 있는 geometry에도 이렇게 printing이 가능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제조된 이런 EHD, 이렇게 EHD 기술을 활용해서 제조된 어떤 지지체를 보면은 사진으로 확인을 해보면 다음과 같이 굉장히 정밀하고 resolution, 해상도가 높은 형태의 나노 지지체 혹은 마이크로 지지체를 제조할 수 있는 것을 확인을 했었고요. 이를 좀 더 확대를 해보면 다음과 같이 비교적 완벽한 격자형 lattice structure를 소재에 구애받지 않고 printing이 가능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기술은 저희가 저희 실험실에서 확보하고 있는 나노섬유 제조 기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러한 기술을 바탕으로 최근에 저희가 나노섬유 마스크를 제작, 개발을 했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 활용됐던 melt blown된 부직포 위에 나노섬유를 적층을 하고 그 위에 또 하나의 얇은 MB층을 덧대면 이런 샌드위치 형태의 membrane이 만들어지고, 이런 membrane은 기존의 미세먼지 VOC뿐만 아니라 감염병, 코로나와 같은 감염병을 예방할 수 있는 그런 나노섬유 지지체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런 하나의 이미지를 볼 수가 있고요. 이거를 SEM, SEM 이미지로 확인을 해보면 작은 나노섬유 위에 더 작은 나노섬유 등이 적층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이걸 spider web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spider web에서 이런 미세먼지뿐만 아니라 감염병까지 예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membrane이 제작이 되면 이런 membrane을 활용해서 다양한 제조 공정을 통해서 다양한 형태의 나노 마스크가 개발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나노섬유를 만들 수 있는, 제작할 수 있는 원단을 공급하는 게 가장 핵심 기술로 여겨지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폭 1200m, 약 1. 그러니까 1200cm, 약 1.2m의 폭을 가지는 고속 전기 방사 시스템 기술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샌드위치 타입의 air filter membrane을 roll to roll 형태에서 폭 1.2m의 고속으로 제조를 할 수 있는 기술을 확보를 하고 있고요. 이 기술은 다음에서 보시는 것처럼 실제 제작이 됐고 실제 시운전을 통해서 보시는 사진과 같이 고르게 분포하는 나노섬유 매트를 제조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일부를 저희가 이제 폭 50cm만 현재 저희 랩실에 파일럿 장비를 확보를 하고 있는데요. 그 파일럿 장비에서 방사되고 있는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하얗게 보이는 영상이 지금 생성되는 상향식 나노섬유 제조 장치로부터 발생되는 나노섬유를 나타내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지금 롤이 움직이고 있고 그 지지체에 나노섬유가 부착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이런 그 전기방사 기술은 그 용질, 즉 고분자 수지를 용매에 녹여서 일정 농도의 어떤 수용액 상태에서 솔루션을 공급하고 그를 통한 나노 섬유를 제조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나 비교적 그 사용되는 유기용매들이 몸에 해롭고 독성이 강한 용매들을 많이 활용하기 때문에 바이오나 혹은 나노섬유 마스크로 활용을 하기 위해서는 용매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최근에 개발한 기술은 이제 용매를 사용하지 않고 고온을 이용해서 용질을 녹여서 바로 melting시켜서 고전압을 인가한 후 비교적 비슷한 품질의 나노섬유를 얻을 수 있는, 제조할 수 있는 기술을 확보를 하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melt electrospinning이라고 명명을 했고요. Solvent free melt electrospinning이라고 했고 AMF를 이용해서 유도가열기를 통해서 노즐과 syringe를 가열한 후 녹아진 고분자 수용액을 고전압을 통해서 나노섬유를 제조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술은 2020년 대한변리사협회에서 선정한 유망특허 기술로 선정이 현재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기술이 상용화될 경우에는 세척이 가능하고 독성 용매를 사용하지 않는 나노섬유 생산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현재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는 다양한 분야에 용매 때문에 강한 독성을 띠는 용매 때문에 활용하지 못했던 분야에 활용이 가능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이렇게 미세먼지 membrane을 실제 인체나 어떤 동물 실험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인체에 유해할 수 있고 어느 정도의 영향을 미치는지를 동물 실험, 유해인자 모사 시험 기기를 통해서 동물 실험을 할 수 있는 시스템 기술을 본 실험실에서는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전체 overall schematic을 통해서 제작이 됐고 실험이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보시는 SEM 사진은 개발한 시스템에서 분사되는 미세먼지의 어떠한 droplet을 현미경 사진으로 확인한 사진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체적인 저희 나노섬유 제조 기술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고요. 특허에 관련된 문의는 전북대학교 산학협력단 R&BD 전략센터의 대학지원사업화팀의 이희상 선생님을 통해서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 기술적인 문의는 저한테 전북대 공과대학 기계설계공학부 박찬희를 통해서 기술 문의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장시간 동안 저희 기술에 대해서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